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십일월 십삼일 예배 함께 합시다. 오늘 제목은 Servant of God, 하나님의 종에 대한 이야기예요. 특별히 어, 종은 주인이 모든 일을 할 때에 돕는 자이죠. 그래서 우리가 아, 내가 잘났어, 어, 나 때문이야 그렇게 하고 또 리워드를 나는 받아야 돼 그런 생각들을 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가 되면 좋겠어요. 그런 이야기들을 함께 나누겠는데요. 아람 나라에 General Army Commander가 있었어요. 아람은 이스라엘과 enemy 관계에 있습니다. 적대적인 관계에 있지요. 어, 근데 그에게 병이 들었어요. Leprosy라고 하는 문둥병이 들었는데요. 고칠 수가 없었어요. 그 집에 이스라엘에서부터 잡혀온 한 소녀가 있었답니다. 근데 그 소녀는 그 나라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사람이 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을 고쳐주시는 것을 보았지요. 그래서 여주인에게 말했어요. 주인님, 우리 고국에 우리 선생님의 병을 고칠 수 있는 사람이 있답니다. 그렇게 했어요. 아무런 약을 써도 노력을 해도 고칠 수 없었던 그 나아만은 그 소식을 듣고는 임금님에게 가서 이런 이야기 했어요. King, I have to go to Israel. 가, 이스라엘로 가야겠어요. 그곳에는 나를 고칠 사람이 있다고 합니다. 그럼요. 빨리 내가 편지를 써줄 테니까 이 편지를 들고 가서 꼭 고치고 오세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그곳에서도 그들은 병을 고치거나 평안을 얻는 그런 게 필요하고 그것으로 덮고 있네요. 그죠? 그래서 나아만은 왕의 편지를 들고 이스라엘에게 갔어요. 뿐만 아니라 많은 선물을 들고 갔어요. 그리고는 왕의 편지를 전해주었답니다. 이스라엘에는 이 세상 어디에도 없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으로 계셨고 그의 능력을 보이고 계셨지요.
그러면 이 편지를 받은 왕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음, 그럼요. 우리 이스라엘에는 하나님이 계시고 우리 하나님 선지자를 통해서 고칠 수 있답니다. 라고 예전에도 많은 고침이 있었고 또 그렇게 해야 될 텐데 왕은 이렇게 생각했어요. 화를 내면서 Am I God? Can I kill people and bring them back to life? Why does this fellow send someone to me to be healed of his skin disease? He must be trying to pick a fight with me. 하고는 나하고 싸우려고 내가 할 수 없는 일을 요구하는구나 하고 했어요. 우리 친구들은 내가 할 수 없어도 하나님이 하시죠. 그리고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servant가 되는 거예요. 종이 되는 거예요. 옆에 있던 신하가 말했어요. 왕이요, 엘리사라는 선지자가 있는데 그들은 잘 고쳐준답니다. 그렇게 해서 결국 이 나아만은 엘리사라는 사람의 집에 도착했어요. 자, 어, 아주 높은 general 장군이고 먼 길을 왔어요. 그러면 사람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아휴, 먼 길 온다고 수고하셨어요. 당신 너무 힘들지요. 자, 물 한 잔 드시고 어서 제가 최선을 다해 기도하겠습니다. 그렇게 해야 되겠죠. 그런데 그런 걸 기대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너무 먼 길을 왔기 때문에 그렇게 했지요. 그런데 어떤 한 사람이 나왔어요. 그 이름은 게하시라고 하는 사람인데요. 엘리사 선생님의 옆에서 돕는 사람이었어요. 종이었어요. 선생님이 말하기를요. Go, wash yourself in the Jordan River seven times, then your skin will be healed. You will be pure and clean again. 이렇게 말을 했어요. 자, 요단강 물에 일곱 번 잠그는 거 어려울까요? 쉬울까요? 쉽겠지요. 그런데 사람은 아, 내가 이렇게 어, respect 받고 있지 못해. 또 어, 그러면서 막 화가 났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내가 저 조르단 정말 우리 저런 곳에 내가 들어가야 된단 말이야. 흥!
화가 났지요. 자, I was sure Elisha would come out to me. I thought he would stand there and pray to the Lord his God. I thought he would wave his hand over my skin. Then I would be healed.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근데 자기가 나온 것도 아니고 종을 보내서 하니까 화가 났지요. 흠. 자, 이 강은 Aren't the river in my country better than all the rivers of Israel? So he turned and went away. He was very angry. 나 돌아갈 거야. 어? 우리 물은 우리 땅에 있는 강들이 훨씬 깨끗해. 이러면서 돌아가려고 그랬지요. 자, 아마 나아만은 이렇게 엘리사 선생님 와서 아, 정말 오늘하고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했으면 이런 생각이 안 들 텐데 그만 화가 났어요. 그러자 옆에 있는 돕는 장 사람이 이렇게 말했어요. What if Elisha had told you to do some great thing, but the on, he only said, wash yourself, then you will be pure and clean. You should be even more willing to do that. 장군이요. 물에 일곱 번 왔다 갔다 하는 거 어려운 것 아니잖아요. 이보다 더 어려운 일을 하라 해도 했을 거잖아요. 이제 장군은 그래도 그래 하고 마음을 분노를 내려놓고 이제 물에 담궈졌어요. 근데 아무런 일도 일어나지 않은 거예요. 네 번을 담가도 그렇고 다섯 번을 담가도 여섯 번을 담가도 그런데 일곱 번째 물에 들어갔다 나오니까 갑자기 suddenly he healed. He be healed. 그는 고침을 받은 거예요. 어떻게 됐을까요? He did exactly what the name the man of God had told him to do. Then his skin was made pure again. It became clean like the skin of the young boy. 예, 너무 좋은 그런 치유가 일어난 걸 보게 된 거예요. 어떻게 해서요? Followed the word of God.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니까 일이 일어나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어, 우리들도 할 수 없는 일이 있지만 하나님은 일하고 계셔요. 하나님은 구원하고 계셔요. 하나님은 치료하고 계셔요. 하나님은 능력을 주고 계셔요. 근데 우리들은 어떤 어, 잘못 때문에 그 하나님의 능력이 없을 수 있어요. 자, 나아만에게는 어떤 어려움이 있다고 그랬나요? 예, 그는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 앞에서 자기가 수고한 것들을 생각하려고 했던 거예요. 그래서 그것이 잘 respect 되지 않으니까 화를 내고 돌아가려고 그랬지요. 그랬다면 그는 이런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지 못했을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던 나아만은 어떤 이야기 생각을 했을까요? 나아만은 이렇게 했어요. Now I know that there is no God anywhere in the whole world except in Israel. So please accept the gift from me. 하고는 선물을 드리고 싶었어요. 예. 하나님이 해주신 일이 고맙지요. 근데 엘리사가 했나요? 하나님이 했나요? 예, 하나님이 하셨지요. 그래서 엘리사 선생님이 말하기를 I serve the Lord and you can be just as sure that wouldn't accept the gift from you. 내가 선물 받을 수 없어요. 왜? 하나님이 선물 받으셔야 되거든요. 당신은 하나님께 감사만 드리면 돼요. 그러자 나아만 말했어요. 그러면요, 나에게 좀 soil 좀 주세요. 내가 그걸 갖고 가서 이스라엘 땅에 계신 하나님을 생각하고 하나님만 예배할게요. I will bring them only to the Lord. I will worship him on his own soul, soil. 이렇게 했어요. 자, 그래서 하나님을 믿게 됐지요. 자, 그래서 돌아가게 됐는데요. 돌아가는 모습을 보던 게하시가 유독 어, 저 아까운 거 앨리스 게하, 저 선생님을 고쳐주셨으면 선물을 주고 가야지. 어? 아까워 하고는 게하시는 따라가서 선생 어, 나아만 우리 선생님이 그러는데요. 이렇게 좀 물건이 좀 필요하대요. 그럼요, 그럼요. 많이 가져가세요. 하고는 선물을 게하시에게 주었지요. 자, 우리가 뭔가를 일을 하고 선물을 받는 건 나쁜 건 아니겠지요. 그런데 오늘 멀리서 하나님이 이 일을 행하셨던 것들을 이렇게 엘리사 선생님 알게 하려고 일부러 인간이 한 일이 아닌 것을 알면서 선물을 받지 않은 건데 게하시는 선물에 탐이 났어요. 그리고 자기가 말을 전해준 것에 대해서 뭔가 자기의 reward가 있어야 된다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엘리사 선생님이 그렇게 말했어요.
Is this time for you to accept money or clothes? You and your children, after you will have Naaman's skin disease forever. Then his skin had become as white as snow. 너가 하나님의 이 하신 일을 사람이 수고를 하고 사람이 거기에 대한 대가를 받고 reward를 받는 것으로 생각하는구나. 그렇다면 나아만의 병이 너에게 갈 거야 하고는 그랬어요. 자, 오늘 이야기가 여기까지인데요. 자, 우리는 오늘 제목이 뭐였지요? Servant of God. 하나님의 종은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따라가는 거지 자기가 우리가 reward를 받고 하는 일이 아니에요. 자, 그래서 우리는 이걸 알아야 돼요. Who cured Naaman's illness? 아, skin disease. 예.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이렇게 병을 고쳐주셨는데요. 또 하나님 고쳐주셨는데 성경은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 the servant가 예수님이죠. The servant was pierced because we had sinned. We was cured, crushed because we had done what was evil. He was punished to make us whole again. His wounds have healed us. 예수님께서 상처를 받으셔서 우리를 고쳐주셨대요. 그것이 눈에 보이지 않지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채찍을 맞으시고 죽임당하셔서 우리가 고침을 받게 됐다라고 하는 걸 알게 된 거예요. 다만 어, 게하시가 물속에 일곱 번 들어갔다 나왔다는 수고 때문에 하나님이 고쳐준 것은 아니에요. 진짜 치료는 이미 우리 하나님 예수님께서 그를 위해서 고침을 당하도록 상처를 먼저 가져가셨기 때문이지요. 자, 오늘 우리 주제가 Servant of God인데 오늘 다시 summarize 해볼까요? 이 나아만은 화가 났지요. 왜 화가 났을까요? 한번 생각해 볼까요? 그래서 돌아가려고 그랬고 결국 치료받지 못할 뻔했지요. 뭐 때문일까요? 흠, 내가 이렇게 먼 길을 왔고 그렇다면 적어도 너는 문 앞에까지 나와서라도 인사하고 그래야 될 거 아니야. 자기가 한 수고에 대해서 뭔가 보상을, reward를 받고 싶었어요. 근데 만약에 그것이 화가 났다 돌아갔다면, reward 주지 않아서 돌아갔다면 그는 고침을 받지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어떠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일을 하고 하나님을 기대해야 되겠지요. 반대로 게하시도 하나님이 행하신 일을 어 내가 했어. 내가 뭔가 reward가 있어야 될 것 같아. 내가 그것이 바른 거야. 그렇게 생각하고 reward를 요구했을 때에 하나님이 행하신 일들이 아니라 그가 행한 일처럼 보이게 된 거죠. 자, 그러면 예수님께서 어, 사도행전 사도들 시대 때 이런 King Herod이 죽게 됐는데요. 어떤 일 때문에 죽게 됐을까요? 자, 헤롯이 speaking을 해요. 근데 사람들이 말해요. This is the voice of God. 아, 헤롯을 보고 하나님의 목소리라고 그렇게 해요. It is not the voice of man. 했는데 그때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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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예, I'm just a king. I'm not a God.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렇게 헤롯이 않고 와, 내가 마음껏 할 수 있으니까 내가 신이 되, 처럼 섬겨져야 되는 거구나 하고는 생각했을 거예요. 했었대요. 그래서 right away an angel of the Lord struck Herod down. Herod had not given praise to God, so he was eaten by worm and dies. 벌레가 아마 독충인 것 같아요. 죽었던 죽게 됐대요. 예수님은 이런 말까지 하셨어요. 어, Jesus spoke to his host, "Suppose you give lunch or dinner." He said, "Do not invite your friend, your brothers or sisters, or your relatives, or your rich neighbors. If you do, they may invite you to eat with them, so you will be paid back. But when you give a banquet, invite those who are poor, also invite those who cannot see or walk. Then you will be blessed. Your guest can't pay you back, but you will be paid back when those who are right away God rise from the dead." 예수님께서 어, payback 할 수 없는 사람들을 invite 하고 서브하래요. 그러면은 복을 받는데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그것을 복 내려주시기 때문에요. 우리는 사람으로부터 뭔가를 받고 싶어 하죠. 예. 근데 하나님이 행하셨던 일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조심스럽게 그런 것들을 하나님 영광 가리지 않도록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last one이에요. 오늘 여러 사람들이 등장하고 있어요. 자, 여, 여, girl servant. 자, servant는 어, 좋은 소식을 전해줬지요. 좋은 소식을 전해줬고요. 근데 만약에 어, 갔는데 이스라엘에 고치지 못하고 왔다면 이 여자 종은 매우 어려웠을 거예요. 그러나 그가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믿고 전해주었을 때에 아마 돌아갔을 때 나아만은 그 여종을 아주 귀하게 여기게 됐을 것 같아요.
아람 왕은 어떤 리워드가 있었을까요? 예, 어려움 당한 친구들에게 예, 같이 편지를 써줘서 그 게하, 어, 나아만이 또 아주 더 훌륭한 장군으로 또 아람 나라 왕을 섬겼을 거라고 생각해요. 나아만은 어떻게 했을까요? 나아만은 그가 고침을 받게 됐고 그리고 하나님을 알게 되는, 됐지요. 뭐 해서요? 응, 내가 이렇게 높은 사람인데 나를 대우하지 않아? 내가 얼마나 먼 길을 왔는데 내 수고를 몰라줘? 그런 것들을 하지 않아서 그가 하나님도 알게 되고 또 어, 병도 낫게 됐지요. 이스라엘 왕은 어떨까요? 이스라엘 왕은 아무런 하나님을 아는 일에도 행사하지 못했어요. 하나님의 능력을 알지 못했고요. 엘리사 선생님은요, 오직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들이 하나님만이 행하셨음을 알게 하려고 자신이 이렇게 이렇게 수고한 것을 나타내지 않았던 거예요. 그렇지만 게하시는 어떻게 했을까요? 게하시는 어, 내가 말을 전해줬어. 그리고 그걸 그가 나섰으니까 그는 나에게 리워드 해야 돼. 보상해줘야 돼. 그렇게 생각을 했고 그것이 하나님이 행하신 것을 막게 된 거죠. 그래서 문둥병이 들게 되었답니다. 사랑하는 친구 여러분, 하나님은 사랑하는 친구들을 하나님 영광을 드러내는 큰 일에 사용하실 거예요. 그때 어 내가 잘나서 그래서 내가 수고해서 그래서가 아니고 하나님이 하셨음을 알고 사람들이 우리를 어, 고맙습니다 말하지 않아도 우리가 꾸준하게 하고 또 때로는 그 사람 사람들 나를 어려움을 줘도 계속하고 그리고 하나님이 좋은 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내게 계속 계속 어려움이 있어도 마지막 날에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큰 상을 내려주실 것이므로 오직 하나님의 일을 꾸준히 여러분 잘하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좋은 하루 되세요.